사무엘상 7장 3절 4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누구만? 그만 섬기라. 이거 스톱 이거 아니에요? Only, only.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기라는 거. 이게 그만 섬겨. 자, 됐어 됐어. 그만 섬겨. 이거 아니에요? 그만. <laughs> 이거 말이 표현이 안 돼. 하나님만 섬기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만 섬기라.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아멘. 저를 보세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고해요. 너희가 지금 이렇게 애굽을 떠나서 출애굽해서 광야를 이렇게 지나고 하는 이 모든 여정 가운데서 너희 가운데에 수많은 이방 신들과 우상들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그것들을 다 제하고 이제 하나님만 섬겨. 이제 하나님만 의지해. 여호와만 섬겨. 그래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형통한 복을 내려주실 거야 라고 지금 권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그 가운데 있는 바알과 아스다롯들 제하고 그 모든 신상들을 다 폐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하는 순간이에요. 근데 조금 한 장 정도 넘어갔을까요? 한 장 정도 넘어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뭐예요? 우상을 찾는 그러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봅시다. 8장. 사무엘이 나이 들어 늙음에 그 아들들로 이스라엘 사사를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 아들들이 그 아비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를 따라서, 여기서 이는 이득, 자기의 어떤 이익이나 이득을 따라서 뇌물을 취하고 판결을 굽게, 잘못되게, 옳은 것을 그르게, 그른 것을 옳게 하니라. 그랬더니 4절부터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사무엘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여기 말했던 요엘과 아비야라는 사람은 당신의 행위, 당신이 따르던 하나님 뜻대로 가고 의로운 길로 행하는 그런 길을 따르지 아니하니 열방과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한 그것을 사무엘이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사무엘 너를 버린 게 아니야. 나 하나님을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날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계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알게 하라. 네, 저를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왕을 달라고 한 시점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자, 사무엘 선지자가 열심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있을 때는 별 말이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뭐예요? 사무엘 선지자가 늙었어요. 나이가 들어서 이스라엘 사사로 누구한테 사사를 줘요? 사무엘의 아들 두 명에게 사사를 맡깁니다. 자, 그래 이제 너네들이 내가 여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끄는 거 잘 봤지? 그러니까 이제 너희들이 인도해 라고 했는데 그 아들들이 시원찮은 애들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자기 이득에 따라서 뇌물을 취하고 막 백성들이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뭐가 옳은 건가요? 뭐가 그런 건가요? 이렇게 했더니 막 판결을 굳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도하긴 인도를 하는데 잘못된 길로 자꾸 인도를 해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이봐요, 당신 아들들이 당신은 늙어서 현역으로 뛰지 못하고 당신 아들들은 이렇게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니까 차라리 우리한테 왕을 세워주십시오. 이웃나라 보니까 왕 세워서 막 전쟁도 하고 막 다스리기도 하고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나 이 이후에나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내 백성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저 모세를 따라서 너희들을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의 왕이고 내가 너희의 통치자고 내가 너희의 권세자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뭐예요? 그럼 사사는 무슨 역할이에요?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역할입니다. 모세도 그랬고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있었던 모든 사사들이 다 그러했고요. 사무엘도 그러한 사사의 역할을 감당했던 거예요. 근데 그 사사가 없어지고 이제 사무엘이 이제 늙고 나이 들어서 이제 아들들에게 물려주는데 아들이 시원찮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눈에 보이는 왕을 요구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엄연히 왕이 있는데 하나님이 왕으로 계신데 그 왕을 왕으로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버려둬라. 그 사람들이 왕을 요구하도록 내버려두되 왕을 세우게 되면 이러한 이러한 일들이 따른다라는 걸 사무엘에게 이제 교육하라고 딱 지시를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사무엘이 그 이후에 이제 너희들이 왕을 세우면 이렇게 세금을 내야 되고 너희들이 노역이 있고 이런 이러한 이런 어려움이 있을 거다. 그래도 너희들이 왕을 세워서 섬기겠느냐? 그랬더니 아, 상관없다고. 우리는 왕이 있어야겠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기스의 아들 사울이라는 사람을 이제 왕으로서 기름을 부으면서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는 권고가 사무엘상 12장에 나와 있습니다. 12장을 볼게요. 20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너희가 왕을 구하고 왕을 세우는 이러한 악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엄연히 왕으로 계신데 너희들이 눈에 보이는 왕을 세우는 악한 일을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쫓는 데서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이키지 말고 오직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고 돌이켜 유익하게도 못하고요 구원하게도 못하는 헛된 것을 쫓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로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심으로, 비록 너희들이 눈에 보이는 왕을 구했지만 하나님이 이미 너희를 너희 백성으로 삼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너희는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야. 눈에 보이는 왕이 있을지라도 너희들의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이셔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계속 봅시다. 그 크신 이름을 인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인즉. 24절 25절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이후에 이제 사무엘상 하서를 계속 쭉 읽다 보면은 사울 왕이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함으로써 하나님께 버림받고 다윗 왕이 서는 장면까지도 나와요. 근데 그 다윗 왕도 처음에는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행하여서 승승장구하다가 나중에는 극악무도한 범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의 징계하신 가운데서 막 가족이 자기를 막 죽이려고 쫓아오고, 그리고 자기 부하가 막 자기 아들을 죽이고 막 자기 후궁들을 자기 아들이 막 겁탈하고 막 이러한 어떻게 보면 자기 죄의 대가를 치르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이후에 있는 열왕기 상하를 봐도 모든 왕들 가운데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고 해서 왕의 자리를 만들고 기름을 부어서 왕을 세웠는데 그 왕들 가운데 정말 한 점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준행하는 왕이 없어요. 처음에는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도 다윗 왕도 그랬죠. 솔로몬 왕도 그랬죠. 아사 왕도 그렇죠. 여러 성경에 나오는 모든 왕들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 뜻대로만 준행하며 살았다는 그런 왕이 없어요. 생명을 15년이나 연장받았다고 하는 히스기야라는 사람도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자기 곡간과 자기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나 이런 것들을 이방 민족에게 보여줌으로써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셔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이방 민족에게 빼앗기는 그런 수모를 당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왕, 사람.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의 신앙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영향을 끼치는 왕이 있을 수 있어요. 아까 우리가 처음에 사무엘상 8장을 읽을 때 뭐라고 사무엘이 이야기하나요? 백성들에게 너희 가지고 있는 모든 이방 신들과 바알과 아스다롯과 모든 신상들을 제하고 오직 누구만 섬겨라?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섬겨라. 그만 섬겨라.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새를 못 찾고 눈에 보이는 왕을 세우고 그 왕이 있어야만 우리 이스라엘이 잘 살겠다, 우리가 형통하겠다, 우리가 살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왕이요, 꼭 눈에 보이는 뭐 아까 말했던 일본 천황이나 뭐 영국 국왕 이런 것들만 여러분들에게 왕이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그것은 목사님이 될 수도 있고요, 전도사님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섬기는 부서가 될 수도 있고요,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 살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친하게 지내는 친구들, 여러분들 가운데서 좀 믿음이 있다 하는, 신앙이 있다 하는 그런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도 누구라고요? 사람이라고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한순간 잘못하면, 한순간 실수하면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수할 수 있는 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을 보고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사람 때문에. 난 저 사람이 아니면 교회 안 다녀. 난 저 사람이 아니면 신앙생활 안 해. 아, 난 저 목사님, 저 전도사님이 아니면은 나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세우고 있는, 아니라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그 사람일 수가 있다는 거죠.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목사 될 자격도 없어. 너는 선교단체 뭐 이렇게 이끌 자격도 없어. 너는 하나님 일을 할 자격이 없어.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모두 자격이 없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셔서 우리를 도구로 쓰시고 당신이 당신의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단지 도구만 될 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아, 저 목사님한테 가면 은혜를 받을 수 있어. 저 목사님이랑 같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과 더 가까이 지낼 수 있어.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쭉 가다 보면 결국은 그 사람이 넘어지면 그 사람도 넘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제 말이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의지하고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믿어야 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중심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총회장 이초성 목사님 밑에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맞죠? 총회장 목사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러한 유혹을 받을 수 있고 실제로 그러한 유혹 가운데 직면해 계세요. 근데 뭐예요? 그러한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고 당신이 더 기도하고 당신이 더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교단이 이렇게 끌고 올 수 있었다는 거예요. 나중에 목사님이 여기 사무엘이 늙었어요. 사무엘이 늙어서 그 아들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게 됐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저 사람들 별로야. 저 사람들 의롭지 않아. 저 사람들 당신 같지 않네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겠어. 우리도 다른 교회를 세워야겠어. 우리도 다른 목사님을 따라가야겠어. 라고 얼마든지 여러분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어떠하건 그게 별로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믿는 제자라고 한다면 내 주변의 상황과 환경과 어떠한 것과 상관없이 주님께서 나에게 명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가라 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저 목사님한테 은혜 받았으니까 저렇게 갈 거야. 아, 나는 저 전도사님한테 은혜 받았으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나는 저 목사님이 아니면 은혜 못 받아. 난 저 목사님이 아니면 주의 일 안 할 거야. 그래, 그냥 주일만 왔다 갔다 해야지. 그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누구와 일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주님 바라보고 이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라면 가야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사람으로서의 도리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친구가 우리 교단에 지금 이 자리에 없어요? 없으니까 마침 이야기하는 거예요. 친구랑 이제 우리 교단과 우리 교회가 이제 2단, 3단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어서 갈등이 좀 생겼나 봐요. 친구랑 같이. 야, 너 그 교회 2단인데 왜 어떠냐 뭐 이러면서 이 교회에 다니지 마라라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나 봐요. 친구가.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저 어떻게 해야 돼요? 저도 솔직히 근데 저는 우리 교회가 잘못된 교회가 아니라는 거 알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교회를 다녔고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뜻대로 가는 교회라는 거 믿고 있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저한테 하길래 제가 그 친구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나도 오랜 시간 나도 솔직히 이 교단에서 주의 종길을 갈 거고 하니까 내가 오랜 시간 연구하고 고민한 끝에 우리 교단과 이 교회가 하나님 뜻대로 가는 교회라는 걸 깨달았어. 이게 나름대로 연구 분석한 거니까 나는 만약에 우리 목사님이나 우리 교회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은 내가 먼저 떠날 거니까 그때 나 따라 나오면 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약간 어떻게 보면 교만했던 거죠. 자신만만하게 호언장담을 했는지도 몰라요. 그랬더니 아, 그렇군요. 그럼 전도사님 나갈 때 따라 나가면 되겠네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웃으면서 이야기를 했을지 몰라도 지금 제 자신이 그것에 있어서 정말 많은 부끄러움을 느껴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는 저 자신이 내 스스로의 이익을 위해서 아니면 내 스스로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이 교회, 이 교단 잘못됐다라고 스스로 주관적으로 판단하고 나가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나도 완전치 못하기 때문에, 나도 얼마든지 잘못된 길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설령 이 교회가, 그리고 뭐 위에 계신 목사님이 물론 지금 열심히 성령 충만하게 또 새로 다시 뛰자 30년 하고 달려가고 계시지만 혹시라도 잘못된 길로 빠진다라고 했을 때 내가 만약에 아, 저 목사님 잘못됐네? 그래 나가야겠다라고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아직 나에게 나가라고 명하시지도 않았는데 내 스스로 판단하고 아 그래 저 종은 잘못됐어. 그럼 나 혼자 나만 살자고? 여기 있는 양떼들 다 내버려두고? 그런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 있는 주의 종이, 여러분들 앞에서 여러분들을 인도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이 속한 회사 사장님이나 뭐 여러분들 학교에 있는 교수님이 여러분들에게 부당하게 보이고 악하게 보이고 잘못되게 보일지 모릅니다. 그쵸? 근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네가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서 거기서 하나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네가 거기에서 그 땅을 정화시키는 데 있어서 하나의 밀알이 되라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요구하시는 건 그거예요. 앞에 선 사람은요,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 저에게 막 은혜 받았어요. 아, 나 너무나도 성령 충만하게 정말 전사님 감사해요, 목사님 감사해요 이렇게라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야기할지 몰라도 저는 하루아침에 언제 어떻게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악됨이 여러분들 앞에 까발려질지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것은 나에게 받은 은혜가 아니라는 거죠. 내 입술을 통해서 혹시라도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깨달은 게 있다면, 받은 은혜가 있다면, 감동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아니라 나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고 믿는 사람만 박수와 함께 영광 돌립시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주의 종이 어떠함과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명하신 그 길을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제가 대학부에서 평신도로 11년을 있었어요. 11년을 있었는데 11년 동안에 전도사님이 5분이 왔다 가셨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뭐 저한테 도움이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시니까 할게요. 저는 그 전도사님들이 오며 가며 들며 날며 하는 걸 보면서 아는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어떤 전도사님이 오든지 그 전도사님과 맞는 사람이 있고 맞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전도사님이 딱 우리 교단을 떠나시면서 많은 청년들을 데리고 나가셨거든요. 근데 하나님 가운데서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생각되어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람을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냐? 제가 그랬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저 종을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너에게 확증해 주시면 따라가라. 근데 그게 아니라 단순히 그냥 저 전도사님 좋아서 그냥 저 전도사님 말씀에 은혜되니까 내가 저 전도사님 만난 걸로 만나면 축복 다 받은 것 같으니까 저분 따라가는 거다 하면은 너 나중에 후회할 거야. 후회할 일이 너무 많아요. 후회할 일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명하셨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명하신 그 자리에서 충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한다면 그 은혜를 준 도구가 아니라 그 도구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래요. 저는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 교단에서, 이 교회에서, 예수중심교회에서 주의 종으로 세우셨는지 가끔씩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하고 그래요. 하나님, 저 솔직히 막 꿈이나 뭐 비전 이런 거 제가 막 그런 것들을 막 이렇게 크게 꾸고 막 야망, 내가 이 교단의 총회장이 되겠어, 막 아니면 서울교회 담임이 되겠어, 이런 꿈을 꾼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왜 하나님 이 교회 교단에 저를 주의 종으로 부르셨나요? 제가 만약에 이 대학부에서 그리고 이 교단에서 이 예수중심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앞에 있는 전도사가 누가 됐든 간에 앞에 있는 목사님이 누가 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온전히 주님께만 집중하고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사랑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다른 누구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의 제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돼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17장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들이 사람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면요, 금방 사막에 핀 꽃처럼 금방 시들어요. 근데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뭐라고 해요? 마치 강물 있는 해변 그쪽에다가 뿌리를 내린 그런 나무처럼 항상 싱싱하고 과실을 맺으면서 잎사귀가 파릇파릇하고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까? 사람은 흔들릴 수 있어요. 사람은 나이 들면 언젠가는 죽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그 견고한 반석에 뿌리를 내리면 여러분들의 신앙이 결코 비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창수가 치밀어도 여러분들의 신앙이 결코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곳에 나를 보내셨다라는 그러한 마음가짐으로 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앞에 있는 사람이 어찌하건 이런 건 상관이 없어요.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 다 찾으셨나요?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5절 시작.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신 걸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대학부 예배 자리로 인도하신 것도 믿으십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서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오라고 해서, 물론 여러분들에게 야, 대학부 예배 한번 와, 야, 이번에 수련회 가자 해서 권해서 여러분들이 온 걸지도 몰라요. 근데 그 사람은 단지 도구일 뿐이에요. 그 사람에게 고마워할, 물론 감사의 의미를 표하는 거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왜냐면 그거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니까요. 근데 여러분들을 인도하신 분은 그 사람을 도구로 쓰신 하나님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나도요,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들의 신앙의 뿌리를 사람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내 앞에 어떠한 험한 길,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주님, 내가 주님을 붙잡겠습니다. 어떤 주변에 있는 권력 있는 자, 주변에 어떤 영적인 사람, 주변에 어떤 신앙 좋은 자, 이런 사람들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만 경외하면서 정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뒤를 따라가는 제자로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이단들이 있어요. 뭐 우리 통일교도 있을 수 있고, 우리 신천지가 있을 수 있고. 근데 그 사람들이 없어질 수밖에 없, 그 사람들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 줄 아세요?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눈에 보이는 왕, 눈에 보이는 사람을 의지하게 하기 때문에 결국은 사울 왕처럼 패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 눈에 보이는 교회가, 눈에 보이는 목사님이, 눈에 보이는 전도사가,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물질을 공급하는 그 누군가가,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들의 친구가 내가 뭐 부모와 불화를 하라는 겁니까? 주의 종과 불화를 하라는 겁니까? 교회를 떠나라는 겁니까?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분들을 존중하고 따르고 함께 존경하며 섬기며 교회를 이루어 가되, 여러분들을 궁극적으로 인도하시는 그분, 여러분들의 신앙의 뿌리가 되시는 분, 그분은 결코 흔들림이 없고 결코 죄악됨도 없고 순결하고 정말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피값을 주고 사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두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이 없어요. 근데 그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어요. 여러분들 앞에 거쳐갔던 그 수많은 사역자들, 여러분들 앞에 있는 수많은 주의 종들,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는 자격 누가 있겠어요? 저도 없는데 하나님의 종이 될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자격 아무도 없어요. 근데 그런 자격 없는 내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피값을 주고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된 행실과 그 모든 것들이 드러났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도록, 주님, 자격 없는 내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내가 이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합니다. 주님, 내 믿음의 뿌리가 온전히 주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릎 꿇고 기도합시다.